전 청약만 했을 뿐인데 계약이 된 거라며 잔금을 납부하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청약과 본계약, 가계약과 본계약을 많이들 혼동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델하우스에서 일부 분양 상담사가 가계약 또는 청약이라고 사람들에게 얘기해놓고 은근슬쩍 본계약서로 작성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청약한 건데 가계약한 건데 하고 본인이 어떤 계약서를 작성한 줄도 모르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저 같은 사람은 계약서를 딱 보면 한눈에 보면 이게 어떤 계약서인지 바로 알 수 있지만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더라고요. 하긴 평생 동안 분양 계약서를 몇 번이나 봤다고 사람들이 바로 알 수 있겠습니까? 모르는 게 어쩌면 당연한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 광고 보다가 분양 사무실에 방문했어요. 예, 이런 경우 많죠. 이 오십 대 의뢰인은 인터넷 블로그에서 분양 광고를 보다가 부동산 투자를 하면 좋을 것 같은 생각에 분양 광고를 보고 혹한 마음에 분양 사무실에 방문했습니다. 당시 분양 상담사가 의뢰인에게 말하기를 월세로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 삼백오십만 원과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이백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전매 제한도 없기 때문에 준공시 프리미엄을 붙여 팔 수 있다면서 의뢰인이 원하면 그렇게 해주겠다고 했답니다. 또한 임차인도 유명 프랜차이즈 업체를 찾아가지고 임대를 맞춰가지고 좀 더 높은 가격으로 임대를 받을 수 있도록 해준다고 했답니다. 여러분, 어, 허풍 떠는 일부 분양 상담소 멘트는 어딜 가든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멘트가 똑같아요. 정직한 분양 상담사는 이렇게 허풍 안 떱니다. 아무도 알 수 없는 미래를 프리미엄을 붙여 전매해주겠다? 비싼 가격으로 월세를 받게 해주겠다? 등 이런 허풍은요, 저희 같은 사람은 바로 거짓말하는 걸 압니다. 하지만 의뢰인들이나 일반 사람들은 모르더라고요. 오히려 이 분양 상담사의 자신 있는 이 멘트에 신뢰가 간다고 해가지고 그 믿는 사람도 더러 있으니까요. 어, 네 개 호실만 남았다는 말에 청약금만 내봤어요. 자, 이게 뭔 말이냐면은 의뢰인은 나름 혹해서 바로 무턱대고 계약하는 그런 사고를 치지 않기 위해 생각할 시간을 벌려고 했어요. 그래서 의뢰인은 분양 상담사에게 한 번 더 생각하고 결정하겠다 라고 말하고 결정되면 내일 다시 방문하겠다고 말한 거죠.
내일 대부분이 내일 오겠다, 다음에 오겠다 말하고 다시 오는 경우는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걸 아니까, 이걸 아는 분양 상담사는 의뢰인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몇 개 남지 않는 호실 방금까지 싹 다 분양됐고 의뢰인에게 설명한 호실도 방금 다른 사람이 청약금으로 입금됐다고 말한 겁니다. 당연히 상황 연출한 거죠. 여기서 상황 연출은 뻥쳤다는 얘기예요. 예? 하나의 작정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분양 상담사는 회사 보유비인 딱 네 개가 남았는데 이건 환불이 되니까 청약으로 호실만 잡아놔라. 청약하고도 호실을 못 잡는 경우가 허다하게 많으니까 맘 비우고 천만 원만 넣어봐라. 응? 호실을 잡을 수 있게 되면 thank you고 안 되면 천만 원을 도로, 돌려주니까, 응? 손해볼 게 없다라고 한 거예요. 이 부분에서 많이들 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의뢰인은 어차피 돈을 돌려준다는 말에 손해볼 게 뭐가 있을까 싶어 분양 상담사 말대로 천만 원을 입금하고 청약 계약서 같은 서류 한 장을 받아가지고 집에 돌아왔다고 합니다. 아, 여러 정보를 찾아보니 청약금을 입금하고 집에 돌아온 의뢰인은 이곳저곳 정보들을 찾아보고 나름 체크 좀 해봤어요. 그런데 분양 상담사가 말한 것처럼 다르게 청약한 이 사업, 이 분양 현장은 공실 위험도 크고 임대료도 절대 그렇게 받을 수 없다는 정보를 들었어요. 불안해진 의뢰인은 그날 잠을 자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못 자겠죠. 그리고 눈 뜨자마자 분양 상담사에게 전화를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곰곰이 생각해봐도 이번 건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그냥 없던 일로 하고 내가 입금한 청약금 돌려달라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청약금이 계약금이라고 우깁니다 라는 제목이 있는데 이게 뭔 소린가요? 뭔 멍멍이 같은 소리죠? 의뢰인은 납부한 청약금은 돌려달라고 하자 분양상담사는 무슨 청약금이라 하더랍니다. 예? 그리고 정식 분양 계약서에 납부한 계약금이 천만 원이지 라고 이렇게 말을 바꿨다 해요. 분양 상담사는 분양 계약금이기 때문에 돌려줄 수 없다고 완강하게 말하면서 나머지 계약금 잔금, 계약 잔금 이천만 원도 빨리 입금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계약금 십 퍼센트가 입금 완료되면은 서류를 가지고 오라고, 그때 명의 변경을 해주겠다고 분양 상담사가 말했다고 합니다. 명의 변경? 이 부분은 제 조금 후에 따로 어, 큐 앤 에이 질문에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볼게요. 왜냐하면 이 부분 말이 안 되는 부분이고 이 부분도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좋은 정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따로 저희가 정리를 할게요. 조금 이따가요.
자, 청약서에 적힌 날짜가 계약 날짜랍니다. 계약 날짜라고. 자, 한번 들여다볼까요? 의뢰인은 청약서라고 주장하고 있고 또 인감이나 사인도 안 했다라고 있는 주장입니다. 반면에 분양 상담사는 정식 계약서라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고 말일까지 계약 잔금을 입금시키지 않으면 먼저 납부한 계약금 천만 원 귀속은 물론이고 나머지 계약금에 대해서도 연체료로 물리는 것은 당연하고 압류도 할 것이라는 독촉장까지 보내겠다고 한 상태라고 합니다. 어, 이런 경우 여러분이 생각하는 경우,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아요. 이런 경우들이. 사람들은 가계약서 또는 청약서인 줄 알고 돈을 입금했는데 알고 보니 정식 분양 계약서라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분양 계약서도 작성하기 전에 음? 저희한테 물어봐야 제가 컨설팅을 해주든가 말든가 하는 건데 이미 계약서를 다 쓰고 난 뒤에 저한테 물어보면은 이거 계약서 빠꾸도 안 돼요. 쏟아진 물, 물을 주워 담을 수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 부분 기억하시고요. 자, 질문 한번 받아볼게요. 분양 직원이 말한 것처럼 잔금 납부 후 명의 변경을 기대를 할까요? 여기 조금 말이 애매한 부분이에요. 자, 잔금 납부의 명의 변경이란 말은 이건 저도 이해 안 되는 애매모호한 얘기입니다. 이건 분양 상담사가 잘못 얘기했던가 아니면 의뢰인이 잘못 들었을 겁니다. 계약금 잔금 납부를 한 후면 둘 중에 하나예요. 이 분양 계약을 끌고 갈 것인지 아니면 계약금 납부한 걸 포기하고 계약 해지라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근데 명의 변경은 여기서 어울리지 않는 얘기입니다. 의뢰인이 계약 잔금을 납부하기 전에 전매 또는 매매를 통해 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파는 거죠. 명의 변경을 할 수 있거든요. 이때 명의 변경이라는 단어가 어울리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계약금 잔금 납부 후에 명의 변경을 기다리는 얘기는 의뢰인이 잘 모르기 때문에 분양 상담사가 막 던지는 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명의 변경은요, 분양권 전매, 매매를 통해 가지고 이루어지기 때문에 계약금 잔금 납부 후에 명의 변경을 해준다는 말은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니까 이 부분 기억하세요. 예. 다른 질문은 저는 청약만 했을 뿐인데 이게 계약서가 될 수 있나요?
자, 의뢰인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청약만 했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 많아요. 또 어떤 사람은 가계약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계약서를 보면 팔십 퍼센트가 정식 계약서인 공급, 분양 공급 계약서예요. 한마디로 의뢰인이 잘못 알아들었거나 뭐 당한 겁니다. 의뢰인이 까막눈이라 생각하니까 청약서다, 가계약서다 라고 말한 거잖아요. 청약서랑 가계약서는 환불이 되는 돈이에요. 환불이. 예? 반대로 정식 계약서는 환불이 안 됩니다. 빼박입니다. 그래서 가계약인지 청약서인지 분양계약서인지 정확하게 알고 나서 입금을 하세요. 입금한 돈 찾으려고 분양계약을 해지하려면은 엄청난 경제적 손실이 뒤따른다는 걸 명심하시고요. 그만큼 계약서가 중요하고 만만히 봐서는 절대 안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